전에 사 년 전에 국회의원 선거 때 선관위가 아까 말한 우리로 좀 이제 대학생들 쓰는 엑셀 그래, 엑셀 그래프를 다 올려놓은 거예요. 이 사 년 전에. 사 년 전에 우리 국민들은 사전선거 했는데도 잘 몰라, 아무도 몰라. 근데 본인들이 전 세계에다가 이번 선거 결과를 엑셀로, 도, 엑셀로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전체에. 그래서 사 년 전에 사실 제 육군사관학교 선배님이신데 지만원 박사님이 그 엑셀 그래프를 제일 먼저 본 거예요. 그분이 이제 통계학 이쪽에 시스템 엔지니어링 전공 박사다 보니까, 그래갖고 딱 보다 보니까 그분이 제일 먼저 발견한 게 대수의 법칙을 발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대수의 법칙이 뭐냐면 본투표 이긴 사람이 사전투표 이겨야 되는데, 그거를 대한민국에서 제일 먼저 발견한 분이 지만원 박사님이 선관위가 올려놓은 숫자를 보고 찾아내신 분이 지만원 박사예요. 그걸, 그걸 계기로 대한민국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그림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제, 이제 부정투표랑 부정선거라는 거를 눈으로 확실하게 알게 된 계기가 사 년 전에 선관위가 올려놓은 아까 쓰레기, 쓰레기 숫자를 보고 네티즌들하고 찾아낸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찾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사 년 전에 찾아냈으니까 이번에는 뭐 더 많은 사람이 이제 찾아낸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옛날에는 저희들이 그래프를 안 봤기 때문에 대수의 법칙이 어긋나는지 안 나는지 저희들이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냥 몇 사람만 그냥 아는 거고, 이제 지난번 사 년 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 숫자를 보고 대수의 법칙이 어긋난다는 걸 하면서부터 이게 이제, 이제 공, 공개가 됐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이제 일부러 제가 따옴표 친 거는 그분을 제가 뭐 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 이게 이제 사법고시 해가, 사법고시 했고, 사법고시 했거나 여의도에 이런 사람들은 고정관념, 아까 제가, 제가 얘기했잖아요. 선전선동에 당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를 머릿속에 있는 거를 이게, 네, 사전투표가 내가 졌는데도, 아, 사전투표 때 참 보수 사람들이 안 나와서 내가 졌구나. 그렇게 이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지난주에 우리 교회 이혜훈이가 왔는데 그 얘기 똑같아요.
예?
이혜훈이가 떨어진 이혜훈이가 와서 사전투표를 원래 보수가 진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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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번에 사전투표에 보면 오십 대, 육십 대가 이십, 삼십 대에 배가 나와서 찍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어떻게 이게 질 수 있냐고. 그리고 석동현 그 변호사는 나한테 와가지고도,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이거를 이 컴퓨터에 대해서 얘기 안 하고 아까 얘기한 오프라인, 쉽게 말하면 여기서 투표하지 않았다는 증거 주세요.
음.
그걸 변호하는 겁니다. 이거는 인정 못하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미 이 전자, 전산 처리하는 사람들은 이걸 다 알아요.
이걸 다 알고 있어요. 이게 이게 산정값을 매겨놔가지고 고정값을 매겨놔가지고 죽었다 깨도 국민들 투표하세요.
음.
당선은 우리가 시킵니다. 이게 돼 있다니까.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차라리 국민들 우리 안 나갈 테니까 니들 프로그램대로 국회의원 세우세요. 그러면 돼요. 국민들 고생시키지 말고.
잠깐만, 목사님. 지금 이 그래프를 제가 이제 그 고속 그 후보한테, 그 이거 고속 후보가 저보고 그래달라 해서 그린 거예요. 고속 후보가. 선배님, 그러면 이 년 전에, 이 년 전 용인시에 어떻게 됐냐고 똑같은 그래프를 그려달래요. 이게 지금 이 그래프가 정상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가 저 사전선거 조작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일, 이상일 시장이 당일 투표 이겼지, 그죠? 당일 투표 이겼으니까 사전투표도 이겼잖아, 그죠? 이게, 이게 정상 사전투표 조작 안 한 그래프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이 그래프가 어디 적용되냐면 원희룡 후보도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 사전 조작 없으면 본투표 이겼으면 빨간색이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래가지고 이기는 거고, 이렇기 때문에 이언주가 하나 이겼으면 사전투표도 아홉 개, 여덟 개 내지 아홉 개 다 져가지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후보가 자기 동기생이 자기가 무효소송 이제 당에서 안 한다 그러니까 자기 동기생 통해 가지고 대신 이제 무효소송 냈어요. 이 그래프 보고 아, 이게 정상이구나, 이거. 이게 정상이지, 이게, 이게. 이긴 사람이 다 이렇게 나와야 이게. 그래, 아까 이제 저 목사님하고 점심 먹다 보면 저 선배님이 야, 장 박사 이거 정상 그래프 이런 거 한 열 장 더 그려라. <laughs> 이게, 이게, 이게 사, 저 전산 다섯 명이 조작 안 한 겁니다. 왜냐, 지방선거 때는 몇 군데 빼놓고는 무지무지하게 많잖아, 그죠? 그 감히 손을 잘 못 대. 몇 명만 빼놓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근데 국회의원 선거는 딱 이백오십세 개, 대통령 건 딱 하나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고. 그리고 이거, 이게 바로 이제, 이제 이해하시죠? 에, 아, 이게 이, 아, 이게 다섯 명.